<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작가 조은입니다. 저는 지금 여기 경기도 분당시에 있는 한책협 책쓰기 과정에 와 있고요. 지금 유튜브를 처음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많이 떨리고 지금 긴장되는데요. 첫날이라 제가 조금 당황하는 것 같습니다. 잘 봐주시고요. 앞으로 재밌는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 유튜브는 청소년들의 어떤 그 멘토 역할을 하고 있는데, 진로 진학 코칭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개인 저서를 집필 중에 있는데 거기에 관련된 컨텐츠는 브레인 독서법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초등 단계에 있는 브레인 독서법에 대해서 집필 중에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주로 많이 해왔던 거는 이제 미술치료나 이제 아이들 언어치료나 그리고 칼라 테라피 이런 부분들을 좀 해왔고요. 네, 심리 상담도 해왔습니다. 부모 교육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개인 일상적인 이제 직장맘들이 제가 이렇게 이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저희 남편께서 굉장히 많이 지금 지원하고 지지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관련된 어떤 이제 생활 속에서 컨텐츠들을 이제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이제 남편이 거의 이제 집안 살림을 다 도맡아서 해주고 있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아침 새벽에 저희가 집에서 6시쯤에 제가 창원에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6시쯤 출발해서 이제 SRT 그 기차를 타려고 밀양역에 태워줬거든요. 그래서 밀양역에 태워줘서 거기서 이제 6시 50분 KTX를 타고 동대구역에 내렸어요. 그래서 거기서 내려서 다시 동대구역에서 수서까지 SRT를 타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아침 6시에 나와서 이제 여기 오니까 이제 1시 특강이었는데 저희가 조금 제가 이제 1시 한 25분쯤 도착한 것 같아요. 그쯤 와가지고 특강을 지금 시작하고 있고, 제가 오늘 처음 찍는 이 유튜브 특강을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경기도 분당시에 있는 한책협 사무실이고요. 센터고요. 저는 거기서 지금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이제 올릴 이제 그런 컨텐츠들은 제가 이제 작가 조은으로 이제 콘텐츠들을 올릴 건데, 아직은 개인 저서가 지금 출시되진 않았고 집필하고 있는 단계라서 공동저서라고 지금 그 책이 먼저 나왔는데 이제 그런 부분도 소개를 잠깐 하고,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가 일상생활에 대해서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